세상은 숫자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선의의 거짓말쟁이라면 식당의 가치는 메뉴판에, 회사의 가치는 재무제표에, 사람의 가치는 이력서에 있다고 믿습니다. 서류 속 숫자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믿죠. 여기 그 숫자 감옥 너머를 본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의 시작은 이름 없는 쇼핑카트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회사를 기업가치 이십오조 원이 넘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광고 제국으로 키워냈습니다. 마틴 소럴. 그가 자신보다 열세 배나 거대한 제국을 삼키려 했을 때 모두가 미쳤다고 했습니다. 회계 장부가 그의 죽음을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두가 읽고 있던 그 장부에서 아무도 못 본 단 하나의 행간을 찾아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우리는 광고계의 거인 제이더블유티를 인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미국 광고 산업을 지난 백 년간 거느린 지배자였습니다. 우리보다 열세 배나 큰 회사였지만 제이더블유티 왕국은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씨이오는 형편없었고 고객은 불행했으며 직원은 비통했고 주주도 처참했습니다. 모두가 우리 도전을 보고 깔깔댔습니다. 자산 가치가 매년 이 점 오 퍼센트씩 떨어지고 있었으니까요. 재무제표 숫자들은 침몰하는 타이타닉처럼 춤췄습니다. 모두가 그 낡은 서류를 보며 고개를 저을 때 저는 딱 한 곳만 바라봤습니다. 자산 목록의 가장 밑바닥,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한 줄, 도쿄에 있는 낡아빠진 빌딩 한 채. 모두가 회계 규칙에 따라 감가상각되는 잉크 자국의 노예를 자처할 때 저는 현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낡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경제 버블의 심장부에서 곧 폭발할 금광이었습니다. 나는 즉시 은행 두 곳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건물 담보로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소?
두 시간 뒤 전화가 왔습니다.
삼천육백억까지 가능합니다.
은행가의 문법을 아는 이라면 즉시 깨달았을 겁니다. 그들은 자산 가치의 절반 이상은 절대 빌려주지 않죠. 즉, 이 빌딩의 진짜 가치는 최소 칠천삼백억 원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몇 달 후 우리는 제이더블유티를 일조 구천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낡은 도쿄 빌딩 하나를 팔천억 원에 팔아치웠습니다. 인수 자금의 거의 절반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먼지 쌓인 자산 하나로 회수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어떻게 승리했냐고 묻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답합니다.
가장 위대한 가치는 회계 장부에 쓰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숫자 너머를 꿰뚫어보는 통찰력 안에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궁극의 웰니스를 추구하는 기업 주식회사 그린쉘프와 함께합니다.